그래도 한 삼분의 일, 이 정도는 없어지지 않았나, 평소보다.
이 영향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주변에 장사하시는 분들도 영업은 하지만 이제 손님들이 없어서 앉아만 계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
신림동 칼부림 사건 이후 서울 관악구 신림동 신림역 상권은 적막하기만 합니다. 사건이 발생한 신림역 거리에는 일부 시민과 경찰만 지나다닙니다. 여전히 긴장감이 돌고 있습니다. 사고가 발생한 골목에 위치한 점포 상인들은 찾는 손님이 없어 식당 앞만 지키고 있습니다. 인근 직장인들이 몰리는 점심시간에도 다를 게 없습니다. 사건 전보다 손님이 절반 이상 줄었고 사람들이 찾지 않는 탓에 장사를 접은 식당도 많았습니다. 시민들이 평소 자주 오가는 거리에서 사고가 발생하자 찾기가 꺼려진다는 반응입니다. 신림역에서 약속을 잡는 것조차 꺼려지고 당분간 찾지는 못할 것이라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삼분의 일, 이 정도는 없어지지 않았나, 평소보다. 사람들이 이쪽 안쪽 술집거리로 더 안 들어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 사건 일어난 이후로 계속 한 번씩 뒤돌아보게 되고.
걸어 다니기보다는 버스 더 많이. 원래는 좀 자주 다녔던 골목이라 하면 이제 좀 어두울 때는 덜 들어가고 좀.
사건 이후 신림역을 이용하는 승객 수도 급감했습니다. 서울철도공사에 따르면 유월 토요일 신림역 승하차 승객 수는 평균 약 십만 명이었으나 지난달 이십일일 칼부림 사건 이후 칠월 말 토요일 승객 수는 평균 팔만 오천여 명으로 줄었습니다. 주거인구와 유동인구가 많은 신림역 일대 상권은 유흥상권이 발달해 있습니다. 신림역 상권 매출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것도 유흥 매출입니다. 즉 저녁 상권이 활발했던 지역인데요. 주민들이 늦은 시간에 돌아다니지 않고 주변에서 약속을 잡지 않아 많은 비율을 차지하던 유흥상권이 쓰러져 가고 있습니다. 또한 인근 주민들은 식당에 가서 먹기보다 배달을 자주 이용하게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매출 같은 경우에는 홀 손님 같은 경우는 보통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빠진 것 같고요. 근데 배달이 좀 많이 늘, 늘은 상태입니다. 이 영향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주변에 장사하시는 분들도 영업은 하지만 이제 손님들이 없어서 앉아만 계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
이런 상황은 주변 상가 임대시장에도 영향을 끼쳤습니다. 최근 경기 침체에 소비가 줄어든 데다 흉기 난동 사태까지 벌어지면서 악재가 겹친 겁니다. 인근 상가에 입점하려고 했던 상인들의 임대 문의도 줄어들고 있습니다. 줄어든 발걸음으로 매출이 급감하자 상가를 내놓을지 고민하는 상인들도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코로나십구 때도 버틴 신림 상권은 현재 팬데믹 때보다 심각한 상황입니다.
또 상가 내놓으신 분들이 한 음, 평상시보다는 조금 더 있었어요. 기존에 계시던 분들은 이제 계약 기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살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 신림에서 이제 만나는 걸 이제 꺼려 하시니까 확실히 이제 매출 같은 거는 이제 예, 영향이 있다고 하시고, 임대차 이제 문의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조금 더 늦게 이제 파장이 올 것 같아요.
이처럼 특정 지역에 사건 사고가 발생하면 주변 상권에 일정 기간 악재로 작용합니다.
전문가들은 젊은 사람들이 찾는 신림역 상권 특성상 단기간 상권 침체가 이어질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지난해 시월 발생한 이태원 참사 사고 전 토요일 이태원역 평균 승하차 승객 수는 사만 명이었으나 이후 이만 명대로 줄었습니다. 유동인구가 절반 가까이 줄어들면서 상권에도 타격이 컸습니다. 이런 상황은 올해 초까지 지속하다 지난 삼월에서야 사건 전 평균 승하차 승객 수의 칠십오 퍼센트인 삼만 명대로 회복했습니다. 그러면서 이태원 일동 상권의 오월 매출액 또한 회복세를 보였습니다. 서울시에 따르면 이태원 일동의 오월 매출액은 작년 시월 사 주차 대비 칠십육 점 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그 이태원 참사 같은 경우 예를 들면 그건 워낙 대형 사건이어서 아직까지도 그 후유증이 남아 있잖아요. 통상적으로 이제 그런 사건이 있을 경우 대략 한 두 달 정도의 영향력은 있을 수가 있어요. 이제 두 달이라고 하는 제 나름의 근거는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기억력에 내리에서 어느 정도 이렇게 잊혀지는 시간이 한국 사람은 통상적으로 한 달 반 좀 넘어야 되거든요.
최근 신림역 범죄예방 합동 캠페인처럼 무너진 상권을 빠르게 회복하기 위해서는 시민들과 지자체가 협력해야 합니다. 사건 사고가 발생해서도 안 되지만 상인들이 피해받지 않도록 빠른 상권 회복 또한 중요해 보입니다. 방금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을 누르시고 더 많은 부동산 정보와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